네, 안녕하세요. 멍멍이 유튜브입니다. 오늘 한번 술 취한 아저씨 척 해볼게요. 오늘 참 좋은 날이죠. 에헤. 그래서 제가 이따가 줄게요, 방송.
야.
아, 진짜.
야, 내놔라.
알았어.
아저씨 빠트 먹고 싶냐?
아, 알았어. 어이, 여기 주인장, 어이, 어이. 어이, 고기!
고기 내놔!
알았어, 알았어. 야, 에이, 오늘은 주인장 없나?
다가.
오늘은 주인장 없나 보네. 어우, 돈 내고.
네.
야, 빨리 와, 이 주인장아. 나 술이래. 아이, 나 음료수 마시고 싶어서 죽겠다고, 이놈아. 그만 잡고 일로 와, 이놈아.
아직 가게 문 안 열었어.
씨! 어이, 가게 문 열었나? 야, 열었냐고.
아니.
야, 이씨.
아니.
빨리.
전, 설, 의,
이히히.
기, 털. 전설의 깃털.
킬, 킬.
그거 뭐더라?
빨리. 야, 나 마실래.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빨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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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어이, 어딨어, 어딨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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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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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이, 콜라, 콜라하고 뭐 고기 같은 것 좀 줘.
아, 뭐! 아, 쳐들어오지 마.
아이, 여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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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이, 여기 돈이다.
콜라랑 더 줘야 돼.
몇만 원이야, 이놈아.
<laughs> 10만 원이야. <laughs> 이거 진짜 좋은 품질이라서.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돈은 있냐?
당연하지.
거래가 뭐지?
아이,
100원.
아니, 나, 야,
100원이잖아, 100원.
아, 여기 10만, 아유, 5만 원이야.
응, 알았어. 앞에 줄 서야지 가게 얼쩡거리고 있어, 이.
왜 가게?
에이, 야!
왜?
고기를 달라고 했나?
고기랑 콜라 줘.
콜라.
어.
아주 보지 말게나.
어, 콜라네. 어, 이건 슈퍼고기하고,
아니면 가게.
어, 돼지 심장. 응, 돼지 심장? 맛있긴 맛있는데, 어, 콜라.
엥? 왜 죽었어? 마법으로 사용당했다고 해?
야, 어디서 사기를 쳐?
네가 즉시 데미지 포션 달라고 했잖아.
어? 에? 난 콜라 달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즉시 데미지 그 유통기한 지난 거라고.
와. 아, 배야.
유통기한도 확인 안 하고 먹어?
네가 나한테 주잖아.
알았어, 그럼 다시 주지.
아, 돈 내놔. 돈 다시 내. 아, 여기 콜라 또 하나 있네.
<laughs>
아, 콜라 또, 아이, 배, 아이, 배, 아이, 배, 하나 더. 우와! 오, 내 경험치야, 내 경험치.
아파!
네, 여러분. 오늘은
그걸 또 줘야겠군. 안 되겠어.
뭔데? 뭐 마지막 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이게 보이시나?
야, 빨리. 뭐,
왜?
주인장 나 간다.
예.
안녕.
나 1억 있다.
안녕.
1억짜리 에메랄드.
야, 나한테 줘. 어디서 모루로 사기를 쳐, 이놈아.
아니야, 이건 진짜야, 진짜.
어디 증거. 증거 좀 보자.
자, 야, 야. 저기 있잖아.
아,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어차피 그건 사기.
안녕. 아, 진짜.
네.
여러분, 이걸로 클로징 하도록 하죠. 민영아, 일로와.
원석이 오빠, 이것 보시라.
슈퍼고기?
이것 봐봐. 쓱, 쓱, 쓱.
헐, <laughs> 9억 원. <laughs> 제 동생이 뭐를 사, 아! 야, 이거 슈퍼고기라더니 그냥 고기잖아.
뭐?
슈퍼고기 먹었는데 그냥 고기잖아. 어디서 나한테 사기를.
품질이 좋다고 슈퍼고기 쳐놓은 거잖아.
아.
이 유통기한 지난 걸 먹는 놈아. 예!
아! <laughs>
My
민영아, 일로와. 클로징 하자, 일로와. 클로징.
보통의
민영아, 일로와.
포션을 봅시다.
안녕. 여러분, 안녕.
잠깐만, 내가 그거 줄게.